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원불교 현장인데요. 지난 삼월 이십팔일은 미국 쓰리마일 섬에서 핵발전소 사고가 일어난 지 사십삼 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이를 기억하면서 원불교 환경연대를 비롯한 종교인들이 영광군청 앞에서 영광 한빛 핵발전소 정문까지 제사백팔십팔 차 생명평화 탈핵순례를 진행했는데요. 이번엔 문정현 신부님도 함께 하셨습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종교인들의 탈핵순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원불교 환경연대 김윤호 활동가님 연결돼 있습니다. 활동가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자, 먼저 간단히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원불교 환경연대에서 탈핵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김윤호 활동가라고 합니다.
네. 자, 지난 이십팔일 아, 벌써 제사백팔십팔 차 생명평화 탈핵순례가 진행이 됐는데요. 언제부터 이게 해온 건지요?
아, 네, 생명평화 탈핵순례는 영광 한빛 핵발전소 영구 폐쇄를 위한 원불교 대책위의 주최로 매주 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영광 군청에서 기도식을 열고요. 한빛 핵발전소 앞까지 이십이 킬로미터를 순례하는 행사입니다. 예, 그래서 지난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육일 처음 시작해서 올해까지 꼬박 십 년 동안 이어오고 있는데요.
음.
어, 네, 지난 삼월 이십팔일을 기점으로 해서 사백팔십팔 번째 순례를 맞이했습니다.
네.
네.
자, 벌써 십 년이나 됐군요.
네.
자, 지난 월요일, 어, 생명평화 탈핵 순례에는 그 문정현 신부님도 함께 했다고 들었는데요. 어떻게 함께하게 되셨습니까?
아, 네. 이번에 문정현 신부님이 불평등과 차별, 그리고 기후위기와 핵발전 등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고 연대하기 위해서 봄바람 순례단이라는 이름으로 예, 어, 사십여일간 순례를 다니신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감사하게도 삼월 이십팔일 날 저희 원불교 대책위의 한빛 핵발전소 영구 폐쇄를 위한 순례 현장에도 연대해서 참여해 주셨습니다.
네.
예.
자, 지난 이십팔일은 때마침 그 미국 스리마일 섬에서 핵발전소 사고가 난 지 사십삼 주년 되는 날이었다고 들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이 노후 원전의 위험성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지금 그 반대하고 있는 영광 한빛 핵발전소는 노후 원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일단은 사실 핵발전소는 노후하냐 안 하냐로 위험성을 따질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쓰리마일 핵, 핵사고의 경우에도 불과 가동 시작한 지 일 년도 안 된 핵발전소가 결함과 인재로 인해서 사고가 벌어진 거거든요. 한빛 핵발전소의 경우 이제 총 여섯 기가 있는데 그중 일, 일, 이 호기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과 이십육 년에 순차적으로 사십 년 수명을 다할 예정입니다.
네.
그런데 이미 한빛 일 호기의 경우 가동 시작한 이후 지속적으로 고장과 사고가 일어났거든요. 예, 그, 어, 원전 안전 운영 정보 시스템에 의하면 삼십오 년 동안 백칠십오 건이나 발생했고요. 방사능 유출을 막는 콘크리트 격납 건물에서 구멍이 발생하거나 원자로 철판이 녹슬기도 했고요. 그리고 무면허자가 원자로 운전을 맡는 등의 치명적인 사건도 있었습니다.
네.
한마디로 네, 노후 원전이 안전성에 더 취약할 가능성이 높다고는 하지만 그렇다고 비교적 신규 원전이라고 해서 더 안전하다는 말은 성립이 안 되는 거죠. 원전 핵발전소 자체가 위험한 결함 덩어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자, 아, 그럼에도 이제 앞으로 새 정부는 싸고 효율적인 이 핵발전소를 더 짓고 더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잖아요. 자, 이에 대해서 핵발전소 그 반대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입장이신지 궁금합니다.
네, 어, 핵발전소의 위험성을 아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차기 윤석열 정부의 핵진흥 정책 움직임에, 움직임에 대해서도 반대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차기 정부 출범 이후에 이제 탈핵사회 실현이 후퇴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네, 저희 원불교 환경연대뿐만 아니라 많은 탈핵 진영과 시민사회 단체들이 연대해서 강력하게 핵진흥 정책을 규탄하고 탈핵을 촉구할 것인데요. 어, 그리고 애초에 값싸다고 해서 국민 생명과 안전을 위협할 에너지원을 쓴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요. 너무나도 무책임한 말이죠. 일단 핵발전은 안전하거나 깨끗하지도 않고 핵폐기물 처리나 뭐 원자로 해체 그리고 사회적 갈등 비용 등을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핵발전 가격이 훨씬 더 비싸다는 연구 자료도 이미 존재하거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국회에서 지금 민주당 중심으로 해서 발의된 고준위 특별법이라는 것도 문제가 있는데요. 폐연료봉 같은 방사능 덩어리를 기존 핵발전소 내에 이제 저장 시설을 마련해서 고준위 핵폐기장을 따로 건설할 때까지 임시로 보관한다는 계획이거든요. 현재 이에 대해서 이제 방사능 피폭으로 고통받고 있는 경주 월성 나아리 주민들을 비롯해서 핵발전소 인접 지역 주민들이 이제 또 한 번 강력히 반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더구나 네, 영광의 경우에는 원불교가 태동한 영산 성지에 핵발전소를 짓는 것도 모자라서 이제 하루아침에 이제 본격적인 핵 쓰레기장이 돼버리는 상태에 빠지는 거거든요. 네, 나아가서 이제 영광 주민분들이 삼중수소나 이제 세슘 같은 방사능 물질에 직간접적으로 피폭될 가능성이 노후한 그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원래 이제 지금껏 원자로 지하 수조 시설에 폐연료봉을 보관하는 방식으로 임시 저장을 해왔는데요. 네, 경주 월성 핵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가량 포화 상태에 이르렀고요. 그리고 영광 핵발전소 경우에도 예, 어, 그것을 비롯해서 부산이나 울진이나에 있는 핵발전소 지하 저장 시설에도 구십 퍼센트 가까이 그 폐연료봉이 차 있는 상태입니다. 네, 때문에 이제 차기 정부가, 차기 정부와 국회는 핵폐기물 대책 없는 이제 진흥정책, 핵진흥정책을 폐기하고 이제 예상 핵쓰레기 총량치도 파악을 해서 철저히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탈핵 로드맵, 로드맵 구성 작업에 돌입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아, 지금 정부도 이제 점차 아, 이제 핵발전 그 양을 줄여 어, 나가는 방향으로 어, 정책을 세웠습니다만 이제 다음 정부는 더 이 핵발전을 활용하겠다라고 해서 앞으로 이 핵발전 반대하는 분들의 이 운동이 어, 더 거세지고 더 길어지지 않을까 하는 어, 걱정도 됩니다. 자, 단순히 이 핵발전을 반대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종교인들은 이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도 생명과 평화에 부합, 부합하는 방식으로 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를 위해 앞으로 좀 어떤 노력이 필요하겠습니까?
네, 어, 이 부분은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착한 전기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위험한 핵으로 만들어지는 이제 전기는 그동안에 서울과 수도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핵발전소는 대부분 경상도나 전라도, 그중에서도 가장 낙후된 지역에 지어져 왔잖아요. 예, 이런 불평등과 불안을 만드는 나쁜 핵전기 대신에 깨끗하고 안전한 태양광 같은 착한 재생가능 에너지 시설을 방방, 방방곡곡마다 세워서 에너지 자립을 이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핵발전을 불필요한 존재로 만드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에너지 사용 총량도 줄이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있는 가정과 건물 그리고 교당마다 불필요하게 쓰고 있는 전기 제품은 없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하면 낭비를 좀 더 줄이고 이제 효율적으로 전기를 사용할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천지보온하는 그런 실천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갈수록 전기 사용량은 많아지고 어, 그러면서 이제 전기 요금도 어, 올린다는 그런 소식이 오늘 전해졌는데 어, 전기를 많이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 사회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우리 종교계와 또 환경운동 하시는 우리 또 어, 시민들이 먼저 앞장서서 어, 그렇게 핵발전을 안 해도 되는 어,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 한 해 원불교 환경연대의 활동 계획이 있다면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어, 저희 원불교 환경연대는 올해 십이 주년을 맞이해서 어, 앞에 숫자 일과 이를 따서 이제 한 사람이 두 가지 더 초록 실천하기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올 한 해를 시작했습니다. 원기 백칠 년인 올해는 이제 탈핵과 기후행동, 초록교당 만들기, 그리고 나이만큼 나무를 심자, 그리고 원불교 아리백, 이렇게 크게 분야를 나누어서 활동할 계획인데요. 기후위기 시대에서 이제 대응하기 위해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고 소태산 이제 대종, 대종사님의 물, 어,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라는 개교 표 아래 더 많은 교도님들과 대중과 함께 초록 실천을 통해서 천지 보온행하는 한 해를 보내고자 합니다.
네. 자, 올 한 해도 원불교 환경연대의 활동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원불교 환경연대 김윤호 활동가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